너무 너무 추워졌어요.
등기 청구권. 등기 청구권이라는 것은 소이등 청구권을 말합니다. 자, 소이등 청구권은 누가 하겠어요? 아까 물권적 청구권 얘기했죠. 물권적 청구권, 소유권에 의한, 점유권에 의한 방해배제 청구권, 반환 청구권. 이번에는 소이등 청구권. 딱 한마디로 말하면 무슨 청구권이다? 채권적 청구권이다. A하고 B하고 매매계약을 했어요. 그런데 B가 매수인입니다. 근데 A가 돈을 줬는데 소유권 이전 등기를 않는 거죠. 그럴 때 한 게 뭐다? 채권적 청구권, 소이등 청구권. 누가 한다? 매수인. 이따가 등기 인수 청구권이란 말이 나와요. 그때는 매도인이 하는 거예요. 또 이런 경우도 있을 거죠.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크게 봐야 한다니까. 등기 청구권이 있고, 등기를 주라는 건 청구권이 있고, 이걸 소이등 청구권이라고 그래요. 그러니까 소이등, 소이등 이렇게 하면 됩니다. 근데 등기 인수 청구권, 인수에다 동그라미. 아까 지금은 등기 청구권이고 등기를 인수해 가라는 청구권이에요. 자, 매도인이 팔았어요. 근데 매수인이 등기를 안 해가. 아까는 매도인이 등기를 안 넘겨줘서 등기 청구권이 있고, 지금은 매수인이 등기를 가져가야 되는데 안 가져가. 그럼 불편하겠죠. 왜 그래? 자, 또 제가 실전 대마왕이니까 실전에서 이야기합니다. 넘어가야 1가구 2주택이 안 걸릴 거 아니에요. 1가구 2주택이 지금 1년 이내에 팔아야 되잖아. 법이 바뀌어서. 옛날에 2년, 3년 그랬는데. 그러니까 1년 이내에 안 팔고 그 1년 넘어가면 어떻게 돼? 중과세를 물게 되죠. 교재는 안 나와 있는 겁니다, 이거. 그러니까 소유권 빨리 가져가 라고 매도인이 할 수 있는 게 등기 인수 청구권. 엄청난 매도인한테 불이익이 오니까. 솔직히 기가 막히죠. 예를 듣는 게 제가. 그래서 등기 청구권은 등기 청구권이든 등기 인수 청구권이든 전부 채권적 청구권으로 10년 소멸시에 걸린다. 머리에 딱 알아야 됩니다. 자, 소멸시효. 채권적 법률 행위와 물권 변동의 경우 채권적 청구권이니까 10년의 소멸시효 걸립니다. 원칙. 그 다음에 매수인이 목적물을 인도받아 사용수익하고 있다. 소멸시효에 관한 겁니다. 자, 매수인이 아직 소유권 등기는 안 넘어와 있는데 먼저 그 점유하고 사용할 수 있도록 지분 빼줬어요. 매도인이. 그럴 때는 소멸시에 걸린다 안 걸린다? 안 걸려. 이거 어렵게 생각하지 말라니까요. 소유권도 소멸시에 안 걸리고 내가 소유권을 갖고 있는데도 왜 소멸되겠어요? 점유하고 있어도 소멸시에 안 걸려. 소유권, 점유권 절대 소멸시에 안 걸린다. 그렇기 때문에 사용 수익하고 있을 때 뭐겠어? 용익물권은 내가 점유하고 있다는 얘기잖아. 소멸시에 걸려 안 걸려? 안 걸려.
근데 이런 거를 이렇게, 그 다음에 또 물권적 청구권에는 소멸시효 안 걸린다 이 말이에요. 자, 판례를 이야기합니다. 무권리자가 위조를 해서 소유권 이전 등기를 격리했어요. 생각을 해보십시오. 내가 멀쩡하고 있는데 어떤 위조해가지고 소유권을 가져가 버렸어. 진정한 소유자가 말소 등기 청구권 해야 되겠죠. 그럼 말소를 시키려고 할 거 아닙니까? 그래서 소유 등기라는 건 뭐라고 그랬어요? 효력 발생 요건이지 존속 요건 아니에요. 가만히 있는데 누가 위조해서 내 권리를 가져가. 그래도 결과적으로는 물권 변동이 있다 없다? 없다. 안 그러면 전부 사기꾼이 천지겠죠. 그래서 그 말소등기 청구권은 소유권에 대한 방해지변기 청구권은 물권 청구권에 소멸시에 걸리지 않는다 이렇게 나와요. 끝. 그 다음에 점유 취득 시, 아, 이거 중요한데. 여러분, 점유를 하게 되면은 20년간 점유하게 되면은 소유권이 넘어가요. 남의 땅을. 그거 왜 그러겠어요? 권리 위에 잠자는 자는 보호받지 못한다는 그 대원칙 때문에 그래요. 그런데 점유 취득을 했어. 설명 잘 들으세요, 이거. 내가 20년 동안 그 집주인 인간이 어떤 땅을, 내가 20년 동안 거기서 움막 짓고 살고 뭘 살고 살았는데도 그 인간이 쳐다도 안 봐. 그러니까 내가 이제 20년간 20년이 지났어요. 점유했죠? 점유 취득시효니까. 그래가지고 그거를 등기를 하면 내 거이 돼요. 자, 취득시효는 무조건 등기해야 됩니다. 꼭 알아야 돼요. 그런데 점유했는데 소이등 청구권이 발생할 거 아니에요. 이거 취득시효는 법정 물권입니다. 20년간을 남의 땅에다가 딱 점유하게 되면 내가 나한테 소유권이 넘어와 버려요, 그냥. 그런데 그러면 내가 집주인한테 소유권 이전 등기 청구권을, 소이등 청구권을 해야 되죠. 왜? 등기 전까지 내 소유자가 아니니까. 물권 변동은 넘어왔어도. 그러니까 이 점유 취득시효로 인한 소이등 청구권은 채권적 청구권이라고 말해요. 이렇게 어렵게. 아직 등기가 안 넘어왔으니까. 그래서 등기가 넘어오면은 내 소유가 되는 거죠. 점유 취득시효만 가지고 소유권 넘어온다 안 넘어온다? 아니다. 등기해야 효력 발생한다. 이런 얘기 꼭 알아야 돼요. 그 다음에 소이등 청구권과 또 비슷한 걸로 진정 등기 명의 회복을 위한 소유권 이전 등기 청구권. 글자가 몇 자입니다. 벌써 220자가 넘죠. 진명소이등 이렇게 외우는 거예요. 저 같은 경우는 진명소이등. 예를 들면 내 물건이 있어요. A가 있고 B가 있어요. 내가 소유자야. 근데 어떤 인간이 위조를 해가지고 소유권을 넘어갔단 말이에요. 여러분, 대한민국은 사기공화국이에요. 사기꾼들이 드글드글해요. 그래도 그런 사기꾼들이 드글드글해도 내 권리를 침해받지 않아야 되잖아요. 그걸 민법에서 보호하고 있는 거예요. 그 사람이 위조해가지고 내 소유권을 가져갔단 말이에요. A가 있고 B가. 그럴 때는 두 가지 방법이 있어요. 법원에다가 저 인간의 소유권 이전 등기를 말소시켜 주세요. 이게 물권권 청구권이고, 안 그러면은 저한테 곧바로 또 내 등기가 그냥 말소가 돼 있으니까 A에서 B로 넘어가가지고 나한테 소유권을 그냥 이전해 주세요. 말소 등기 청구권을 할 수도 있고, 진정 명의 회복을 위한 소유권 이전 등기 청구잖아요. 원래 내 거니까, 진짜 그 등기는 내 거니까 이전 등기 해달라는 거예요. 아까는 말소 등기고. 그래서 결과적으로는 B로 넘어간 거 B를 말소하게 되면은 A가 회복되는 거고, B로 넘어가 있는 거를 그냥 나한테 이전하게 되면은 내가 갖는 거죠. 그대로. 변함이 없는 거죠. 그래서 진명 소이등을 하게 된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이것도 자, 예를 들면 이거는 꼭 알아셔야 됩니다. 진명 소이등 청구권은 채권적 청구권이 아니에요. 물권적 청구권이라는 걸 꼭 아셔야 돼요. 소멸시에 안 걸려요. 왜 그러냐? 소유권을 가지권이, 소유권과 점유권은 소멸시에 안 걸린다는 거 머리에 박히라니까. 어떤 경우가 있어도 소유권은 내 거잖아. 내가 물건을 볼펜을 쥐고 있으면 내 거잖아. 동산이든 뭐 부동산이든 내 건 거예요. 임차인한테 준 것뿐이지. 세를 준 거. 간접 점유자, 임차인이 직접 점유자. 이렇게 보시면 돼요. 그래서 여기 이제 진짜 중요한 게 나옵니다. 진명 소이등 청구권과 말소 청구권은, 이거 어렵네. 여러분들은 소송물이 성질상 동일해요. 결과가 똑같잖아요. B가 사기쳐가지고 소유권을 넘어갔으니까 그걸 말소시켜 주세요. 그거하고 나한테 다시 이전시켜 주세요. 똑같잖아요. 소송물이 동일하기 때문에 소유권에 의한 방해배제 청구권이 물권적 청구권이다. 이게. 이걸 꼭 알아야 돼. 이게 이 시험에 이거 나옵니다. 아셨죠? 소이등 청구권이 아니라는 거. 이거는 그러니까 특수한 청구권, 물권적 청구권이라는 거 아주 중요해요.
그 다음에 청구권자는 현재 소유권자죠. 내가 뭐 하나만은 얘기고, 상대방이 등기를 했어야 되죠. 요건입니다. 그 등기가 원인무효야 되는 거죠. 다 내가 설명을 이미 해버린 걸 또 나온 겁니다. 그 다음에 이제 이겁니다. 이게 이제 중요한 얘기인데, 그럼 왜 말소 등기를 하지 않고 진명 소유권 이전 등기를 하게 되느냐, 이런 경우가 있잖아요. 걔가 사기쳐서 원인무효 등기를 B가 가져갔어요. 내 그 아파트를. 그랬는데 등기부는 누구로 돼 있어요 지금? B로 돼 있잖아. B로. 등기 추정력이 있으니까. 그러면 이 인간이 그새 한 3억을 갖다가 은행에다 저당 잡혀 먹었단 말이야. 은행에서는 등기 소유자만 보니까 실제는 위조했는데, 그래서 이미 3억을 저당 잡혀 먹었어요. 이럴 때는 말소를 못 시키는 거예요. 말소하게 되면은 간단하게 얘기해요. 소유권에 의한 저당권까지 말소가 돼버리는 거예요. 말소하게 되면 제3자가 있는 거. 그러니까 말소시키지 못하고 그대로 놔두고 나한테 이전을 시키는 거야. 이해 가셨습니까? 여기까지? 아마 이해 못한 사람 상당히 될 텐데, 초심자들은. 말소하게 되면은 소유권이 말소되면 저당권도 말소돼 버린다니까. 그러니까 그거를 말소 등기를 하지 않고 이전 등기 해주는 거야. 나한테 이전 등기. 진명 이전 등기. 그러게 되면은 저당권은 따라가. 누구한테? 추구표라 그래요. 간단히 말해서 몇 번 이야기했는데, 저당권은 물권은 대세권이에요. 대물권이야. 소유권이 바뀌든가 말든가 그 물권은 그대로 존재해요. 예를 들면 저당권이 3억이 있어요. A한테 B한테 넘어가요. 소유권이 바뀌어도 저당권자는 신경 쓸 필요 있다 없다? 없다. 그 물건이 존재하니까 저당권은. 이걸 추구표라 그래요. 물권이기 때문에. 이해하셨죠? 근데 그러니까 전부 말소시켜버리면 없어지는데 이전하게 되면 따라다니니까 저당권은. 그래서 진명회복 등기를 하게 된다. 말소 등기를 하지 않고 말소 등기를 해도 되고 회복 등기를 해도 됩니다. 그 다음에 지금 소이등 청구권에 대해서 하는 겁니다. 지금 그 속에 이제 등기 인수 청구권 아까 했으니까 간단히 설명하겠습니다. 소이등 청구권은 매수인이 하는 거예요. 등기 좀 넘겨줘. 그런데 등기 인수 청구권 아까 했죠? 매도인이 청구하는 거야. 제발 내 등기 좀 가져가. 이 인간아, 네가 안 가져가니까 미칠 환장을 노릇이잖아요. 등기가 넘어가야 내가 양도세를 어마어마하게 중과를 안 당할 건데, 그래서 이거는 법원에다가 빨리 인수 청구해라 그러고 확정 판결을 해가지고 인수해버리는 거예요. 가져가게 만들어버리는 거예요. 그래서 인수받을 거를 나왔잖아요. 등기 의무자가 등기 권리자를 상대로 판례입니다. 인수받아 갈 것을 구하고 판결을 받아 등기를 강제로 실현시켜버리는 거야. 다 방법이 있어요, 이렇게. 그러면 결국은 매수자한테 강제로 넘어가 버리는 거예요. 자, 소이등 청구권 엄청나게 중요합니다. 민법 전반에 가서 계속 나와요. 채권 청구권 10년, 그 다음에 인수청구권이 있다는 거하고 진명회복등기 청구권은 소이등 청구권은 채권적 청구권이 아니다. 예, 꼭 명심해야 될 건 뭐다? 물권적 청구권이다. 왜? 소유권에 의한 방해 배제, 방해 반환 청구권이기 때문이다. 감사합니다.